일어나! 일어나! 왜 이래? 아, 이거 없애야 돼. 이거 안 없애면 안 되는 거야. 이거 막 치워, 치워, 치워. 뭐 하는 거야, 부산 시민들이면.
저거가 만행을 저질렀으면 저거가 사죄해야지. 우리가 이거 여기서부터 문제합니까?
그 언제 어떻게 사죄를 해야 되나?
소장이 와요. 요 가지고 일본
어?
사죄해야지.
역사의 정의를 알고 바로 사죄하고 해야지.
사죄를 얼마나 해야 되나? 그러면 도,
정체성 해가지고 당신은 일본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든 당신은 아직 초등학생이야. 이거 뭐 때문에 여기 갖다 놨어?
얼마나
다, 당신이 갖다 놨어? 누구야? 말이 뭐야?
부산 시민들이 세웠어요. 와요. 예?
당신은 뭐야?
살아계시는 역사의 정인들이십니다.
그 뭐냐? 역사의 증인이 뭔데 역사의 증인이야 이거?
당신은 뭐 그래 일제에 얼마만큼 알아서 그래요?
어? 이걸 없애야 된다니까. 이걸 안 없애면 하,
대한민국이 그러니까 때가 빠진 지금 소리 듣는 거예요.
대한민국 왜 썩어?
일제에 먼저 만행을 알리고 먼저 사과를 요구를 해야 돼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당신 같은 사람이 있어야 그런 게 오잖아요.
사과를 얼마나 해야 되나? 얼마나? 그럼 십억에 내놔. 내가 전해줄 테니까 내놔. 돈 내놓고 이야기를 해.
관리감독을 시켜줘야지.
이런 초등학생 아니야 이거.
고등학생한테 그러라 근데 때가 빠진 그런 정신을 가지가요. 대한민국 이 모양 났어요.
당신, 당신이 좀 위험성이 있어. 어? 알겠어? 이러면 되겠어?
일제의 만행을 알리는 모든 사람들이에요.
이게, 이게, 이것 때문에 지금 문제가 얼마나 지금 크게 일어나고 있나?
일본이 저지를 먼저 일본이 잘못했다고 사과를 여러 저질렀잖아요.
일본이 대체 이 사람아 돈을 갖다 주면 다 사과를 했지. 한두 번 했나?
그러면 일본이 뭐를 어떻게 잘해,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던데요.
한두 번 했나? 사과를. 어? 당신 뭐야?
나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당신 국민이만 왜, 왜 끼어들어, 여기에?
대한민국 국민이 안 끼어들면 누가 끼어듭니까?
여,
일본 놈이 오가 이야기합니까?
일본님이 언제 이야기야? 칠십 년 전에 이야기를 지금 하나? 이런 바보 같은 사람아.
칠천 년이 아니라 칠천 년이 흘러도 역사는 역사예요.
어? 실천을 역사, 그리 역사 가지고 왜 더 들먹거리고 말이야. 경제를 이래 혼란스럽게 만들어.
역사는 예? 오도할 수도 없고 왜곡할 수도 없고 있는 사실 그대로 알려야 되는 게 역사예요.
그래, 알려져 있어. 당신 안 해도 알려져 있어.
그리고 가해자는
말이야, 어? 한국하고 일본하고 잘 살아야 돼, 못 살아야 돼?
잘 살려면 저거 오가지고 이분들 어디다 놔두고 예, 머리를 숙이고 사죄를 해야 돼요.
야, 얼마나 해야 되나? 얼마나 빌어야 돼? 어? 이걸 말이야, 이거 하나 놓고 말이야, 노릇벽 따고 짜먹듯이 그냥 계속 짜먹으면 되나? 어?
역사를 갖다가 바로 인식을 하고요 이야기를 하세요.
역사는 무슨 역사야? 당신 썩어 빠진 정신 가지고 말이야, 이리, 이리 다 선동하고 그따위 하면 안 돼. 이따 같이 가.
선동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사람 저, 저 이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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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거 해요. 어디에서 경찰이 있는 모양인데, 요, 좀 그거 하라고. 신원을 좀 그게 내가 저 고소할 테니까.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죄 안 지은 사람 잡아가는 사람 없어요. 죄 지은 놈 잡아가지.
없어. 그 당신이 말이야, 여기 방해하는 것만 해도, 어? 이걸 부숴야지 그래. 이 나라가 편해져. 지금 재일동포들 오십만.
친일파 앞잡이 놈들 때문에 이거 같은 결과 왔어요.
야, 인마 잘 들어!
예?
야, 지금 뭐 알지도 모르고 친일파.
친일파 앞잡이 놈들 청산 먼저 해야 돼요.
친일파 봤죠? 친일파는 괜찮아. 요즘 친일파는. 그것도 시대가 변한 걸 알아.
요즘, 요즘 시대나 옛날 시대나 친일파 앞잡이 한 놈은 똑같은 놈들이에요.
친일파는 괜찮는 거야, 임마. 나보고 친일파라 그래, 우리 친구들도. 알겠어. 앞잡이가 뭐야, 앞잡이가. 어.
부모가 끌려갔던 것은 뭐 끌려가가 성노예자가 돼서 뭐 그런 소리 안 나와요 지금.
이쪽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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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거지.
아요?
이 사람들 이게 우리 땡겨가지고.
당신 그 똑똑한 척 하지 마라. 그러면 안 돼.
자, 저 앞에서 이야기하시.
지금 오십만 동포가 말이야.
자, 어르신, 어르신.
오십만 동포가 지금 말이야, 이 피멍이 들어있어.
자,
이거 하나 때문에.
정부야.
알겠어?
네 병력을요.
네 명 이쪽으로 저쪽
아니, 아니, 아니.
자네들은 좀 관계하지 마라, 경찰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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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지금 여기 봐, 저, 저 자식
저쪽
어르신, 저, 저,
봤잖아, 지금.
저쪽으로 가세요.
어, 저거 봐.
어르신, 요 앞에 가.
자, 이제 광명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말이야. 이렇게 분란을 일으키고 말이야.
그래도 이렇게 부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부사야지. 그러면 어떻게 해.
예.
빨리 정리를 해야지. 일본하고 잘 지나지. 일본하고 잘 지나야 돼.
그래, 협상을 해야죠.
저런 놈은 저 말이야. 아직까지 상식이 없어, 전혀. 국제적인 상식. 여 지금 어디라고 여 갖다 놨어?
이제 올라가십시오.
어? 원래 가는 게 아니야, 지금.
선생님 의사는 충분히 다 전달됐습니다.
전달되기는 뭐가 전달돼, 아직도.
예, 선생님 의사는 충분히 다 전달됐어요.
내가 정말로 미치겠어. 종로에서도, 어, 일본 대사관 앞에서도 또 실패하고, 내 대사하고도 약속한 사람이야. 오직 하면 내가 이 친일, 저 뭐야, 종북 좌파가 있어서 또 어떻게 될까봐 내가 말이야, 유서까지 써가지고 왔어. 나의 애국심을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저런 저 엉터리 같은 놈들이 말이야, 옛날 이야기를 꼬리자, 뭐가 심판하고 말이야, 어떻게 비례해야 되나, 더 이상.
오늘 선생님
구분을 못 하잖아. 구분을 해야지.